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일. 사람은 생각으로 살아간다. 이. 사람은 생각하지 않은 것은 행치를 못한다. 삼. 생각을 하면 그것을 행하게 된다. 고로 생각으로 살아간다. 사. 자기가 좋아하는 의로운 일에 집중해 살면 다른 불의한 생각은 잊고 산다. 오. 하나님 생각, 성령의 생각을 하며 매일 집중해 살아가면 육에 속한 생각을 물리쳐버리게 된다. 육. 불의한 생각을 하면 그 생각으로 행하게 된다. 자기가 사탄의 생각이며 사망의 생각을 하면 즉시 성령의 검 말씀으로 저주하며 멸해야 된다. 멸망시키면 사탄이 같이 멸망이 되니 없어진다. 사람도 전멸하면 전멸된다. 싸워서 완벽하게 멸하기도 한다. 완전히 멸하니 돌 깨지듯이 되어 파멸로 끝난다. 칠. 불의한 생각이 올 때 자신 스스로에게서 오든지 사탄에게서 오든지 저주와 심판을 자기가 해야 된다. 이같이 하면 불의한 마음도 멸함을 받고 사탄도 순간 검에 찔려 쓰러진다. 자기 스스로의 생각이든지 사탄의 생각이든지 완전히 원수같이 보고 전멸시켜야 된다. 실오라기만큼만 남겨도 또 살아난다. 불살라 없애버려라. 전멸시켜야 다른 것도 깨끗이 해버릇하게 된다. 팔. 하나님이 축복을 주실 때 그 사람에게 꺼리는 것이 있으면 싫어하신다. 깨끗하면 깨끗하게 주신다. 깨끗하고 맛 변하지 않은 음식이 맛있듯이 흠이 없어야 신앙도 인생도 제맛이 난다. 구. 죄도 회개해서 깨끗하게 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 성령, 주도 나타나신다. 최고 깨끗하게 살아라. 십. 전지전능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팔십억이 더럽게 하고 백 년 기다려도 안 오신다. 오시면 심판하러 오신다. 십일. 지구 세상에서 환경을 최고 깨끗하게 해놓고 자기도 최고 깨끗하게 해놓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러러 살면 한 명에게라도 오신다. 십이. 직접 보이게 오시는 것은 자기 차원이 높아야 되지만 사명자 통해 오고 만물 통해 오고 자기 마음에 오시는 것은 언제든 오신다. 십삼. 완전하게 온전하게 살아라. 전능자와 가까이 살려면 절대적으로 그 뜻대로 목숨 다해 충성으로 믿고 살아야 된다. 십사. 세상에서 최고 할 일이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전능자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다. 사랑하며 그 대상이 되어 같이 사는 삶이다. 영원한 행복의 사람이다. 십오. 고로 이 최고 도전을 꼭 해보고 인생 끝내야 한다. 안 하고 죽으면 영원한 희망이 없다. 십육. 자기 삶을 계산해보면 미래를 다 안다. 아멘.